네, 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의 후식 방송입니다. 네. 자, 요거 먼저 보여드리죠. 파리크라상의 딸기 프레지에 케이크입니다. 네, 그래도 밝네요. 어디 갔어 이거? 너무 어둡네. 이렇게 보시면 포기? <laughs> 포기. 자, 프레지리, 프레지야? 프레지에라고 하면은 어, 이가 빵, 맨 위에와 아래는 빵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으로, 중간에는 다 좀 무섭죠? <laughs> 얼굴 좀 무섭나요? <laughs> 다 크림으로, 크림으로 채워있는 약간 그런 느낌을 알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되는지 아직 먹어보지 않아서 모르겠네요. 요 위에는 초콜릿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초콜릿을, 케이크에 들어있는 초콜릿은 잘 안 먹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님들에게 <laughs> 오, 가시적이야. <laughs> 음, 이렇게 한번 빡 싸드리고 끄내는 걸로. <laughs> 자, 입못한이래요? 이 사람들이 진짜 눈이 너무 부시지 않아요? 근데 이거 큰일 났네. 얼른 먹어 치울게요. <laughs> 나뭇잎도 끄주시고. <laughs> 이거는 퍼먹는 것 같아요. 잘라 먹는 것보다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음. 아. <clears throat> 얼마나 맛있... 햇님께서 삼십삼 개를 또 감사합니다. 아, 케이크 삼만 칠천 원입니다. 이거 너무 휘어서 안 보이시죠? 보시면 겉에가 지금 흰 크림으로 돼 있고요. 생크림으로 돼 있고요. 요 안에는 그, 그, 저기, 그 노란 크림, 커스타드 크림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커스타드 맛은 그렇게 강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림 맛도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다시 한 번만 먹어보고요. 노란 크림이 좀 있어요, 이렇게. 아, 너무 밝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가만 있어봐요.
쑥 포기. <laughs> 포기. 빠른 포기. <clears throat> 쏜살 포기. <laughs> 블로그로 찾아볼게요. 근데 음, 삼만 칠천 원에 음, 역시 그 <clears throat> 파리크라상은 딸기 타르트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금바오 누룽지님 한 개 또 팬클럽 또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는 원래 쓰러질까봐 이거를 안 없앴는데 이거는 쓰러질 만한 크림은 아닌 것 같아요. 광고님의 케이크값을 광고님 삼백칠십 개를 광고님이 또 힘내라고 삼삼칠 개까지 보여드리리. 기다려봐. 이빨이 이기는 절대 안 쑤시는 이빨 일 개를 우리 광고님이 삼백칠십 개, 삼삼칠 개, 이빨 일 개. 잠시만요. 지천명 중에 최고. 와, 이제 좀 보인다. 와, 씨, 이제 좀 보이네. 잡아라. 크림 보이시나요? 약간 노란 크림, 살짝 노란 크림 보이시죠? 다 퍼먹고 보여드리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약간 실망했습니다. 좀 더 달고 맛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는, 음, 뭐 고급스러운 크림 맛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이 맛도 내 맛도 아닌 맛이 나는데? 약간 뭐 뭐라 해야 될까? 생크림 맛도 막 언제 만들어진 거야 혹시? 안 나와있냐?
음. 그렇다고 안 달진 않거든요, 또. 근데 이 뭐랄까 생크림의 그 특유한 우유향도 별로 느껴지지가 않네요. 음. 솔직히 삼만 칠천 원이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맛을 기대했었는데. 음, 어, 자동천적. 오케이. 케이크 하면 투썸의 사랑이죠. 생각해보면 그래도 사먹는, 그러니까 그 이름 있는 케이크집 중에서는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거는 그래도 저는 파리크라상의 딸기 치즈 타르트 있잖아요. 그 딸기 치즈 타르트 그게 제일 맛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평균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투썸이 제일 맛있는 것 같긴 해요. 투썸. 하지만 영원히 저는 커피니. <laughs> 커피니 먹고 싶다. 딸기는 다 나요. 음, 새콤하면서 달짝지근합니다. 커피니 먹어보고 싶어요, 강군이? 투썸도 은근히 비싸다. 아니, 요즘엔 다 비싼 것 같아요. 요즘에는 케이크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수제 케이크 뭐라 해야 되나? 케이크 전문점 막 이렇게 막 직접 하나하나 만드는, 하, 하긴 하나하나 다 만들지. 아, 뭐라고 <laughs> 설명해야 되지? 하여튼 요즘 케이크 다 비싸요. <laughs> 요즘에는 뭐 파리바게트도 그렇고 케이크 웬만하면 다 비싼 거 삼만 원 더 넘잖아요, 진짜 막. 그죠? 그나마 파리바게트랑 뚜레쥬르가 제일 싸죠. 근데 저는 가격 대비를 생각하게 되잖아요. 막 그래, 가격 대비 생각했을 때 점점 이렇게 가격 비싼 거가 하다 보면 저는 먹어본 게 그래도 좀 있으니까 어, 그 정도 돈이면 그게 더 맛있긴 하다. 어, 그 정도 돈이면 그게 좀 괜찮긴 하다. 그- 그런 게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미앤미 케이크 싸요. 근데 저는 그때 괜찮았어요. 저 의외로 그 와줘서 고마운 거 아닌가? 만 원짜리 케이크 파는 데 있었잖아요. 그, 그게 아직도 있나 모르겠는데 이대에서도 사왔는데 그거 은근히 괜찮았어요.
그게 인식이 되긴 하죠. 만 원이다. 만 원이니까 그래도 그나마 이 정도면 괜찮다. 아, 거기가 미엠이에요? 잉? 잘못하고 있었나? 아, 중간에 그리고 크림이 <laughs> 요것 봐라. 이거 봐라. 빵이 더 많이 들어있네요. 아니, 요즘에 지금 보니까. 아, 케이크를 부탁해였나? 이름이? 나나 케이크? 어, 이거 빵이 더 많네요. 케이크보다. 아, 크림보다. 중간에. 딸기가 중간중간 있긴 있지만 프레지에는 이러지 않지 않나 원래? 음흠. 이거 디베레. <laughs> 생크림이 조금 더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laughs> 파리크라상 치고 저렴하다 했던 이유가 있구만요. 절대 저렴하지 않아요. 이마 이거 일반 케이크보다 이거 일 호짜리 같아요. 크기 커 보이나요 혹시? 다른 케이크 오늘 다 봤잖아요. 다른 케이크는 기본이 한 이 호 정도 정도까지는 차 보였거든요. 이거는 딱 봐도 뭔가 일 호 느낌? 같이 사러 간 친구가 아, 케이크 너무 쬐깐하다 그랬었는데. 맞아. 케이크가 다른 거에 비해 작아요. 근데 일 호 치고, 음, 일 호 치고 하여튼간 딸기는 좀 그래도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네요. 딸기가 좀, 딸기가 중간중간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고, 딸기는 좀 많이 쓰신 것 같네요. 요즘 딸기 너무 비싸니까. 크림이 중간까지 다 있으면 무너질까봐 빵을 넣으셨을까요? 그러지 않았을까요? 근데 제가 먹어, 제가 프레지에를 하긴 나는 커피니까밖에 안 먹어봤으니까. 거기는 좀 너무 심하게 크림이 많이 하긴 있죠. 프레지, <clears throat> 커피니 프레지에는 이걸 뜯어서 못 먹어요. 그냥 무조건 퍼먹어야 돼요. 저 예전에 모르고 처음에는 그냥 뜯어서 했는데 다 흘러내렸어요. <laughs> 그냥 그거는 퍼먹어야 되는 거예요. 프레지는 원래 크림을 퍼먹어야 되는 거예요. 잘라 먹을 수가 없어요.
오, 이거 신거 너무, 음, 크랜베리? 이거 너무 시다. 생일 때도 케이크 안 먹는데 이상한 건가요? 아니요, 이상하지 않아요. 뭐 생일 때라고 꼭 케이크 먹어야 되나요? 아니요, 요즘에는 너무 금딸이야. 요즘 과일 자체가 다 비싸지 않아요? 귤도 비싸고. 아, 귤은 싸서나? 천혜향이 비쌌나? 케이크 싫어하시는 분들은 생일에도 안 먹을 수 있는 거죠, 뭐. 음. 채소도 비싸요. 언니 천혜향 드시는 거 보고 세 박스 샀어요. 요즘에 레디향이 더 맛있는데? <laughs> 이런? 요즘엔 천혜향보다 레디향이 더 맛있던데요, 님들아? 레디향을 좀 드셔보세요. 레디향 대박 달았어요, 진짜로. 제가 요새 원래 귤을 그렇게 많이 즐겨 먹는 편이 아닌데, 어우, 진짜 달았어요. <clears throat> 노마에프. 노마에프가 뭐지? 전 케이크 먹지 않았는데 다이어트 하면서 케이크가 너무 좋아졌어요. <laughs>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clears throat> 미에도 보니까 이게 못 먹는, 이제 못 먹잖아요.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다 보니까 평소에 안 먹는 것들이 땡긴대요. 김치 안 먹거든요. 김치가 갑자기 땡기고 볶음김치 땡기고 뭐 그렇게 되던데. 못 먹는데 생각하니까. 그리고 그 말씀드렸나요? <coughs> 제가 과일하고 당분을 안 먹잖아요. 그랬더니 한 며칠 동안 안 먹다가 당근을 먹었대요. <laughs> 당근을 먹었는데 그렇게 자극적이더래요. <laughs> 당근이 너무 자극적이어서 너무 달아가지고 깜짝 놀랐대요. 며칠 만에 이제 다 조금 단 거를 처음으로 먹어본 거죠. 맨날 뭐 버터나 고기 먹고 있다가 <laughs> 갑자기 당근을 먹으니까 너무 자극적이라고. <laughs> 당근이 원래 달긴 한데 깜짝 놀랐대요.
저도 식단하면서 당근이랑 파프리카 엄청 먹어요. 파프리카가 존맛이에요. 제주도 당근이 그렇게 잘 돼요. 응, 제주도 당근이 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당근 케이크를 가서 먹어봤거든요. 어디서 먹었더라? 무슨 카페에서 먹었던 것 같은데? 지디 카페였나? 그냥 저냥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오고 자동 초점이 있었네? 잠시만요. 어? 뭐라고 하신 거지? 앙뚜아네트 아닌가요? <laughs> 아, 아 무슨 말인가 했더니 <clears throat> 강꼬님이 어머님께서 밥 사주고 싶으셨대요. 그런데 파산한다고 말리셨대요. 강꼬님 잘하셨죠? <laughs> 함부로 밥 사주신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전 하루 종일 먹을 거예요. 사준다고 하시면은. 전 하루 종일 끌고 다니면서 먹을 거야. 저는 한 끼를 좀 길게 먹을 수 있어요. 저희 한 끼 기준은 한 음식이 끝났다고 해서 한 끼는 아닌 것 같거든요. 음, 좀 음식이 끊이지 않고 들어가면 그게 끝나지 않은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일곱 시간, 일곱 시간까지는 먹어봤거든요. 그 대신 계속 먹는 게 아니라 먹고 이제 움직이는 시, 그래도 이렇게 이동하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중간에 커피숍에서 커피 마셔주고, 밥 먹고, 케이크집 가서 케이크 먹고, 커피숍 가서 커피 먹고, 다시 이제 또 다른 걸 먹고, 그다음에 또 커피 마시고, 커피 뭐, 뭐 다른 걸 또 먹고. 그거를 옛날에 이독이 처음 만났을 때 <laughs> 그랬었던 기억이 있는데 몇 차까지 갔었더라? 한 오 차 이상 갔었던 것 같은데 카페 빼고는. <laughs> 그때 이독이가 살짝 저한테 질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뷔페에서 햇님은 너무 궁금해요. 음, 전 뷔페 음식 많이 못 먹습니다. 뷔페 음식은 좀 빨리 질려요. 이독이 자니?
<laughs> 요주님도. 저도 첫 만남 때는 좀 충격적이긴 했어요. 근데 그건 되게 신기하신, 신기하신 게 있더라고요. 한 곳에서 많이 안 먹으니까 어, 이 언니 배고프시겠다. 왜냐면 한 곳에서 저는 배를 채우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만났을 때는 어, 의외로 되게 조금 드시네? 약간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방송에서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 그러다가 이제 계속 계속 시간이 있다 보면은 니가 니가 사람이가 <laughs> 그렇게 되는 거죠. 저는 좀 길게 먹습니다. 음, 길게. 한 곳에서 배를 채우진 절대 하진 않아요. 너무 안 좋은, 안 좋아. 왜냐면 다른 먹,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다른 걸 먹어야지. 부산에서 열두 시간을 먹었다고 제가? <laughs> 그건 좀 너무한 듯. <laughs> 아, 그랬나? 요준님하고? 부산 정보 때. 부산 정보 때 다. 아, 우리가 부산 도착하자마자 밥을 바로 먹, 두 시부터 먹었구나. 두 시부터 새벽까지 먹었구나. 아, 그러네? <laughs> 아니, 그래도 솔직히, 시, 솔직히 열두 시간은 이렇게 소화시킬 시간이 충분히 있으니까. 그렇다고 열두 시간 내내 먹진 않잖아요. 중간에 볼링도 치고 운동도 했잖아요. 음. 부산 정모 했나요? 시월 말일날 했었죠. 시월 말일날. 음. 아, 부산 정모 십이월 달에 했었어요? 시월 말일에 하지 않았었나? 열두 시간 동안 그나마 쉴 수 있었어, <laughs> 쉴 수 있었던 때가 볼링 치며 음료수 마시던 때. <laughs> 볼링 치면서 음식을 먹긴 좀 그러니까. 그래서 운동하면서 먹었으니까. 뭐, 우유 한잔 마셨네. 등산 모임이 있으면 참가하고 싶습니다.
하... 등산은 하고 싶어요. 등산하고 싶은데 그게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더라고. 차라리 뭐 이렇게 뭐 그냥 정모나 그냥 번개를 하는 거면은 그냥 호프집 하나 빌려, 식당 하나 빌려가지고 하면 되는데, 등산은 일단 코스를 짜야 되고 가, 가 봐야 되고, 마음에 안 들면 또 다른 데를 찾아야 되고, <clears throat> 등산로에 어느 정도 좀 돼야 되고, 코스 내려오면은 식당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그 식당도 또 예매를 해야 되고 <laughs> 어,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날씨 봐야 되고 <laughs> 뭐 파스 챙겨, 파스며 뭐며 안전을 위해 또 생각을 해야 되고 <laughs> 뭐 그러니까 아 이게 아우 정 이게 등산 정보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거기 한번 우리 같이 들어갈까요? 왜 등산 동호회 <laughs> 내 주축이 아니라 다른 데 가입을 하는 거죠. <laughs> 조명 좀 살짝 켤게요. 진짜. 오빠! 우리 오빠. 어우 따뜻해. 어우 따뜻해. 우리 오빠. 이제 등산 동호회 같은 데를 같이 같이 가입을 해가지고 같이 등산을 하는 거죠, 오빠. 그치, 오빠? 그치, 오빠? 계속 자다가 이게 웬 봉변? 좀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오빠? 음. 자, 오늘도 다 먹, 잘 먹었습니다. 한 시가 벌써 다 됐네요. 자, 님들아, 내일은 유튜브로 오셔야 됩니다. 내일 스트리밍에서 봬요. 내일 불금인데 나가면 다 돈이다. <laughs> 그냥 방송 보러 와요. 안녕.